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딸을 방화 살해했다는 혐의로 종신형 선고를 받고 복역 중이던 이한탁 씨가 이십오 년 만에 무죄로 석방됐습니다. 딸이 죽은 것도 가슴 찢어지는 일인데 아버지가 딸을 죽인 범인으로 이십오 년을 감옥에서 보냈으니 이 얼마나 통한의 세월이었을까요? 다행히 무죄라는 사실이 밝혀지기는 했지만은 억울하게 잃어버린 지난 세월을 어디서 보상받을 수 있겠습니까? 방화로 딸을 살해했다는 과학적, 현실적 증거를 전혀 발견할 수 없었는데도 이런저런 억지로 이한탁 씨를 종신형으로 몰아넣는 데는 모두가 한 패거리였습니다. 검사도 판사도 배심원도 심지어 변호인까지도 문로 카운티 동네 패거리들이었던 것입니다. 왜 이들은 무고한 사람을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당시 이한탁 씨 사건을 담당하는 크리스틴 검사가 카운티 검사장에 출마한 상태였습니다. 검사장에 당선되기 위해 무엇인가 사건을 멋지게 해결하는 모습으로 유권자들의 주목을 받기 위한 계략이었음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말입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담당 검사 아버지가 당시 보코노 수양관 방가로를 순복음 교회에 매매하는 데 개입되었던 중개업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양관 방가로가 전기 누전으로 인한 화재로 판명되게 되면은 중개업자였던 담당 검사 아버지도 일정 부분 법적인 책임을 져야 했기에 방화 살인 혐의로 몰아간 것을 이 또한 의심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보험회사 또한 누전으로 인한 사고였다면은 보험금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이한탁 씨를 방화 살인 혐의로 몰고 막대한 피해 보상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계략 또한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엄청난 음모를 꾸미며 사건을 무자비하게 왜곡하고 있는데도 한인사회에서는 강 건너 불구경하듯 했습니다. 자국민을 보호해야 하는 뉴욕 총영사관에서도 영주권자였던 이한탁 씨의 억울한 진실을 위해 정부 차원의 노력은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고 뉴욕 한인회 역시 말로만 인권위원회가 있었을 뿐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습니다. 순복음교회는 자신의 교인이 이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나몰라라 보석금 지원마저도 거부하는 행태를 보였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도 없고 억지로 꿰맞추는 단서와 추론으로 정의를 왜곡하면서 정의를 외치는 미국 사법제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고 있는데도 하나같이 모두가 이렇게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의 성경 말씀 가운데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셨거늘 성경 말씀을 전하는 순복음교회는 이안탁 씨에 대한 믿음과 소망마저 빼앗아버리고 사랑이란 말씀에는 눈곱만큼도 없는 이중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요, 모두가 외면하고 있을 때 무려 이십오 년간 이안탁 씨에게 희망을 안겨준 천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씨씨비 학원을 운영하는 손경탁 원장입니다. 손경탁 원장이 있었기에 오늘 이안탁 씨가 세상의 빛을 보게 된 것입니다. 변호사비가 없어 자신의 주머니를 털고 지인들에게 부탁하고 동포들에게 호소하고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무고한 살인자의 누명을 벗어주기 위해 뛰고 또 뛰었던 것입니다. 손 원장의 싸움은 이안탁 씨에게는 희망의 끈이었고 동포들에게는 정의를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모두가 계란으로 바위를 깨는 짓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힘없는 약자에게 정의롭지 못한 미국 사법부와 강자에게만 정의로운 미국에서 손경탁 씨는 승리했습니다. 진정한 정의가 무엇인지도 보여줬습니다. 이안탁 씨에게는 희망의 박수를, 손경탁 씨에게는 정의의 박수를 보냅니다.